여러분, 평양에서 담배보다 더 끊기 힘든 게 뭔지 아십니까? 바로 남조선 드라마입니다. 한국에선 리모컨만 누르면 나오는 게 드라마죠. 평양에선 방문 걸어 잠그고 이불 뒤집어 쓰고 인생을 걸고 봐야 합니다. 저 평양 살 때 별명이 드라마 귀신이었거든요. 최신 드라마 들어왔다는 소식만 들리면 밥하다 말고 달러 챙겨서 장마당으로 뛰어갔습니다. 도대체 그게 뭐라고 그렇게 미쳐 살았는지 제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죠. 평양 장마당 뒷골목에 가면 은밀하게 거래되는 게 있습니다. 바로 알판이라고 불리는 USB입니다. 거기에 사랑의 불시착이니 신사아가씨 같은 한국 드라마가 꽉 차 있죠. 이거 하나 구하려면 쌀 한 가마니 값을 줘야 하는데 없어서 못 팝니다. 저 같은 사모님들이 서로 사겠다고 줄을 서거든요. 집에 가져와서 남편이랑 둘이 이불 속에 숨어서 보는데 와, 세상에 그렇게 재밌을 수가 없어요. 화면 속 남조선 남자들은 어찌나 다정한지 옆에서 코 골고 자는 제 남편 배를 꼬집고 싶더라니까요. 근데 드라마 보다가 진짜 심장이 멎을 뻔한 적이 있습니다. 한참 남자 주인공이 고백하는 중요한 장면이었어요. 갑자기 대문이 쾅, 쾅 울리는 겁니다. 올 게 온 거죠. 숙박 검열, 즉 단속반이 뜬 겁니다. 그때 제 심정이 어땠겠습니까? 이거 들키면 저만 잡혀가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 전체가 산골 오지로 쫓겨나는 겁니다. 손이 벌벌 떨리는데 급하니까 그 USB를 어디다 숨겼는지 아세요? 급한 김에 먹다 남은 김치독 안에 푹 박아버렸습니다. 군인들이 군홧발로 방에 들어와서 이잡듯이 뒤지기 시작합니다. TV 뒤, 장롱 안, 심지어 이불 속까지. 저는 속으로 제발 김치독만은 열지 마라 빌고 또 빌었죠. 다행히 김치독은 안 열어보더라고요. 근데 이 군인들이 그냥 갈 리가 없죠. 눈치가 빠삭하거든요. 제가 얼른 안방 가서 100달러짜리 한 장 쥐어주면서 우리 아들 같아서 주는 용돈이다 하고 윙크를 딱 했죠. 그랬더니 그 험악하던 군인이 방긋 웃으면서 어머니 문단속 잘하십시오 하고 나갑디다. 역시 평양에선 달러가 만능 열쇠라니까요. 지금 한국 와서 보니까요. 여긴 뭐 TV만 틀면 드라마가 24시간 나오더라고요. 누가 잡아가길 하나, 돈을 달라고 하나. 여기가 진짜 천국이죠. 근데 참 이상하죠. 지금은 편하게 소파에 누워서 보는데 그때만큼 심장이 뛰질 않아요. 가끔은 그 캄캄한 방구석에서 김치 냄새 맡아가며 보던 그 쫄깃한 맛이 생각나기도 합니다. 역시 하지 말라는 짓 몰래 할 때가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법인가 봅니다.